평소에 약간 캐주얼 룩과 스트리트 룩을 믹스 매치하는 편이고요. 또 춤을 추다 보니까 약간 사진과 영상에 잘 담길 수 있게 유니크한 패턴이나 소재를 좀 즐겨 입는 편입니다. 사실 제가 캐주얼한 룩이 좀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오늘은 W컨셉에서 새로 사자 싶어서 장바구니를 담아봤는데요. 다 같이 한번 볼까요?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이 브아빗의 코드로이 자켓이고요. 제가 유니크한 소재를 좀 좋아해서 이렇게 코드로이 재질을 선택하게 되었고, 이번 에프더블유 시즌에 맞게 컬러감은 브라운색으로. 두 번째로 산 제품이 같은 브랜드의 같은 소재, 같은 색깔의 코드로이 바지고요. 다른 걸 구할 수 있었지만 사실 한 벌이라는 것도 놓치고 싶지 않아서 택하게 되었고, 사람한테 색깔이 많으면 좀 시선이 잘 안 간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같은 색깔, 같은 소재, 단색으로 된 옷을 좀 즐겨 입는 편입니다. 마지막 제품은 신발이고요. 디바이디그낙의 제품입니다. 이 신발을 고르게 된 이유가 춤을 좋아하다 보니까 발목 부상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높이가 높은 스니커즈를 고르게 되었고, 부츠 같은 느낌이 들어서 캐주얼 룩에도 신을 수 있을 것 같고 포멀한 그러한 스타일에도 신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옷을 입어보니까 그렇게 포멀한 느낌보다는 캐주얼한 느낌이 강해서 롤업을 하거나 이렇게 팔을 걷는다거나 저만의 방식대로 한번 소화해봤는데 깔끔한가요? 쇼핑 너무 만족스럽고요. 유용하게 신고 유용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즐거운 쇼핑이었던 것 같아요.